제사십삼 편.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늘 양식과 함께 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시편은 날 것 그대로의 감정을 담아냅니다. 환희나 기쁨 같은 긍정적인 감정도 좌절과 절망 같은 부정적인 감정도 실려 있습니다. 어떤 본문에서는 누군가를 저주하기도 하고 원수를 좀 심판해달라고 탄원하기도 합니다. 시라는 문학 양식 덕분에 가능한 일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애먼 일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억울하게 고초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왜 하필 나한테만 이런 시련이 생기냐고 불퉁거릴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 시야가 좁아지게 마련이라 내가 겪고 있는 고통이 제일 커 보입니다. 다른 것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고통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나만 아니면 돼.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중국의 문호 루시는 한 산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폭군의 신민은 폭정이 타인의 머리에 떨어지기만을 바란다. 그는 즐겁게 구경하며 잔혹을 오락삼고 타인의 고통을 감상거리나 위안거리로 삼는다.
천박한 영혼의 실상입니다. 오늘 본문의 화자는 뭔가 원통한 일을 당한 모양입니다. 불의한 자들이 자신을 재판하려 한다. 원수들의 억압에서 건져달라며 하나님께 청원합니다. 뒤이어 주님의 빛과 진리로 이끌어달라고 간청하다가 돌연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점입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낙심과 불안감이 여전히 스멀스멀 솟구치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면 틀림없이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시편 사십삼 편은 끝납니다. 보험에 가입하는 것으로 혹시 모를 나중일을 대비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으로 마음이 온전하게 든든해질 수는 없습니다. 낙심이나 불안감이 사라지진 않을 것입니다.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사서 고생하기를 자처하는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의 빛과 진리가 인도하는 길, 주님께 나아가는 길은 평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자는 참, 옳음의 반대말은 악이 아니라 편리함이라고 말합니다. 불편함을 감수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의 삶의 방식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않고 더 나아가 타인의 고통에 반응하며 살 때 우리 인생은 참된 기쁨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고난과 시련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게 하옵소서. 코로나의 종식과 아픈 영혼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하나님, 인생이 고단하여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불안과 낙심에 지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폭군의 신민으로 전락하지 않도록 도리어 주님의 빛과 진리로 인도받아 참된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